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셀트리온헬스케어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오늘 셀트리온 형제들 호재 뉴스에도 불구하고 하락한 이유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랜만에 들고 왔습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오늘은 크리스마스 연휴가 끝나고 배당 기산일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장 조금 기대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지난 24일에는 외인과 기관인 수급이 엄청 많이 들어온 만큼, 물론 배당 때문이지만요. <laughs> 그래도 적어도 오늘까지는 수급이 이어지겠구나 싶었고, 역시나 오늘 수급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었죠. 여기 거래소는 기관이 무려 8,300억 원 들어왔고요. 코스닥에서는 6,463억 원, 역대급이었죠. <laughs> 네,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오늘 안 좋았죠. 특히 코스닥. 오전에는 지수가 확 올랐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수 견인을 해줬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오후장으로 갈수록 계속해서 매도 물량은 나왔고 지수도 계속 코스닥 지수를 억눌렀죠. 코스닥 시총 1위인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지수는 코스닥 전체에 반영이 됩니다. 코스닥 지수랑 이 분봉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게 코스닥 지수의 분봉이고 여기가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분봉인데요. 어떠세요? 모양이 너무 비슷하죠? 분봉 흐름을 보면 진짜 흐름이 제일 가장 비슷하죠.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코스닥 시총 1위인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지수는 코스닥 전체 지수에 크게 반영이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 사실 다른 종목들에도 크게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코스닥 지수가 눌리니 다른 종목들도 윗꼬리 달고 올라가다가도 다시 한번 눌리게 되는 거죠. 특히 또 바이오 쪽은 더더욱이나 그렇게 됩니다. 이래서 장중에 지수의 흐름을 잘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안타까웠던 건 정말 이렇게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진짜 역대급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는데 이게 바이오 쪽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그 지수에 좀 반영이 많이 되지 않아서 결국엔 음봉 마감이 된 거 너무 아쉬웠어요. 또한 그만큼 개인들의 매도세 오늘 엄청났죠. 9천억이 넘게 매도가 되었죠. 오늘 아무래도 개인 물량이 매도 물량이 많았던 점에서는 이제 이게 대주주 회피 물량도 나오는 모습이었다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요. 종목에 수급이 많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음봉이 나오는 종목이 많았던 이유라고 볼 수 있죠. 셀트리온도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여기 수급을 보면요.
네, 오늘 개인이 정말 100만 주가 넘게 매도를 했죠. 그러면서 마감이 됐는데요. 아무래도 내일 또 배당락을 피하기 위한 차익 실현 매물이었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대주주를 피하기 위한 개인 매도 물량이 많았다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어요. 오후장 여기 쭉 보시면 계속 밀렸죠. 계속 밀릴 때까지는 사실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프로그램까지도 매도 물량이 계속 나왔는데요. 마감할 때는 결국 외국인과 기관 계속 다 매수로 변환이 되었죠. 하지만 여기 이제 오늘 수급으로 보면 오늘 5.89%까지 쭉 상승을 하다가 마이너스 6.13%까지도 밀렸어요. 즉 여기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한순간에 마이너스 10%가 빠진 셈이었죠. 이게 왜 그랬냐? 오늘 오전에 이렇게 분봉으로 봤을 때 확 치고 올라갔었잖아요. 이게 2020 대한민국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가 오늘 개막을 했는데 기우성 셀트리온 그룹 부회장이 이제 여기서 변이된 코로나19 바이러스에도 셀트리온의 CTP59가 실제 작용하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주가가 급상승을 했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장중에 상승 VI까지 걸리면서 14% 이상 상승을 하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부터 슬금슬금 계속해서 이제 셀트리온 삼형제에서 매도 물량이 하루 종일 쏟아졌습니다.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오다 보니 지수는 계속해서 눌렸죠. 중간에 또 백신 3,600만 명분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뉴스가 뜨면서 이 셀트리온뿐 아니라 이제 치료제 관련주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도 했어요. 현대바이오라든가 대웅 관련주라든가 또 종근당 관련주라든가 이런 치료제 관련주에서 모두 음봉이 많이 나왔죠. 셀트리온은 또 이제 지난달에 CTP59 이거에 대한 임상 2상을 투약을 마친 뒤 안전성과 유효성 데이터를 분석해 왔는데요. 그리고 또 셀트리온이 바로 내일 29일에 이 CTP59의 조건부 허가를 신청한다고 딱 결정이 났습니다. 오늘 뉴스가 떴죠. 보건당국이 이를 허가할 경우 국산 첫 코로나19 치료제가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 치료제는 이르면 내년 1월 말부터 치료에 본격적으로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본다고도 하네요. 셀트리온은 실제 처방까지 시간 단축을 위해서 지난 9월부터 이미 10만 명이 치료받을 수 있는 초기 물량을 생산해 놓은 상태이기도 하죠. 이런 호재가 있는데 왜 이런 음봉이 나왔을까 의아하신 주주님들도 분명히 많으셨을 거라고 봐요. 하지만 오늘의 음봉은 이렇게 너무나도 아쉽지만 또 한번 이렇게 눌림목이 와주고 손바뀜도 나와야 더 크게 상승하는 추세로 갈 수 있듯이 내일부터 흐름이 또 어떨지는 지켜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죠? 로슈가 타미플루 치료제로 대박이 났듯 이 셀트리온 치료제도 꼭 성공을 해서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가 코로나 치료제로 K바이오의 위상을 높여주면 좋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세계적인 제약바이오 회사들처럼 우리나라에서도 100조 이상이 가는 그런 이런 K바이오 기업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시총 합이 100조가 넘는 그날까지 응원하면서 한번 주가 흐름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오늘부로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시총은 24조가 됐네요. 조금 빠졌지만 그래도 앞으로 계속해서 추가 상승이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지켜볼만 합니다. 물론 박스권에서 그냥 조금 횡보하는 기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때 이렇게 팡팡팡 튀면서 올라왔던 이 거의 수직 상승했을 때의 힘은 이만큼의 힘은 나오긴 좀 어렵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천천히 추가 상승 충분히 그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차트를 한번 보면 이렇게 오늘 딱 밀리다가도 이 볼린저 밴드 100일선 이 빨간색 굵은 선 보이시죠? 여기 지지를 받았는데요. 여기를 깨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 위에서 반등이 쉽게 나오면서 충분히 우상향 패턴 계속해서 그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박스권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밑으로 눌리지만 않는다면 저점을 계속 높이는 그런 차트 모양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다만 주식 누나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발 여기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지 마시라는 거, 또 뉴스에 의해서 급등할 때 쫓아 들어가지 마시라는 거. 셀트리온 삼형제는 중장기로 충분히 끌고 가볼 만한 매력 있는 종목은 맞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여기 고점에 있는 것도 맞고 추세가 여기 이 4거래일 연속 지금 음봉으로 눌린 것도 맞기에 반등이 확실하게 나온 자리를 확인하고 따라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 또 여기 지금 물렸다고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우선 내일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수급도 체크하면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깬다면 비중 조절은 좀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아시잖아요. 무엇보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매출 및 영업이익이 계속 증가 추세라는 거 다들 아시죠? 실적이 바탕이 되는 바이오 기업인데 크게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그러니 이제 매도 자리 고민되시는 분들, 그리고 새롭게 진입을 해보고 싶은데 언제 들어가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주식 누나가 매수 매도 자리 모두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VIP 회원 문의 많이 많이 해주세요. 텔레그램 회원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네, 한 달에 짠. 네. 한 달에 33만 원이고요. 두 달에 44만 원, 그리고 네 달에 77만 원 진행 중입니다. 여기 연락처로 회원가입 문의해 주시면은 궁금하신 점들 질문 받아드리니까요. 문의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